안녕하십니까, 여대리의 신차일기 여승훈 대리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24년형 새로운 모델 출시 전 모델인 23년형 G90 차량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이전 영상에 보셨던 바와 같이 X5 30D 출고하신 법인 대표님이 차량 출고 너무 잘 받으셨다고 하셔가지고 주변 지인분 소개해드린 거예요. 그 대표님은 동해에 계신 대표님으로서 계약서까지 작성해와서 내일 출고를 앞두고 현재 작업 전 차량인데요. 이번 4월부터 새롭게 출시된 G90 블랙 차량과 되게 많은 고민을 하셨는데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4월부터 계약을 시점으로 아직 정확한 출고 시기도 나오지 않았고 또 디자인적으로 변경된 점 이외에 딱히 그 성능적인 차이는 없어가지고 이 차량으로 결정하셨습니다. 신형 G90과 차이점은 이런 그릴 부분이 다 크롬 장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요. 저 여대리 개인적인 생각으로도 이런 크롬 장식이 플래그십 세단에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롭게 출시된 G90 블랙은 젊은 층에게 좀 인기를 누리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또한 차량 마찬가지로 법인 이름으로 하시다 보니 이렇게 연두색 번호판도 장착되어 있는 점 확인되네요. 차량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아무래도 뭐 제네시스 세단 중에 가장 플래그십 모델에 속하다 보니 외장 부분 정말 큰 크기를 체감할 수 있고요. 롱 휠베이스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전장 길이는 비교적 짧은 편입니다. 색상은 비크 블랙이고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장 색상도 블랙 모노톤으로 자, 블랙 블랙으로 맞춰드렸으며 이런 고급스러운 차량에 맞춰 썬팅이나 뭐 이외 다른 부분도 제가 오늘 작업 잘 마무리해서 내일 출고까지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 저 여대리와 얼굴 뵙고 되게 많은 서비스 혜택을 받길 원하셔가지고 제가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드렸고 아마 만족스러운 출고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제네시스에는 이게 벤츠나 BMW와는 다르게 용품이 따로 구성되어 있지 않아서 제가 이 부분 잘 말씀드렸더니 대표님께서 벤츠 용품으로 준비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벤츠 골프백이나 보스턴백, 출고 박스도 벤츠 걸로 준비해놨고 우산도 이렇게 실어둔 모습입니다. 생각보다 트렁크 사이즈는 넉넉한 것 같습니다. 골프백도 한 세로로 하면 3개에서 4개 정도 테트리스 잘하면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 기본 차량가만 1억 1천만 원을 넘는 구성으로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추가 옵션까지 하면 1억 4천이 훌쩍 넘는 차량인데요. 그리고 외장 블랙에 맞춰 내장도 깔끔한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깔맞춤한 모습이고 가니쉬 부분도 블랙 색상과 정말 잘 어울리는 forged carbon G 매트릭스 패턴이 적용되었습니다. 아직은 작업 전이라 코일 매트가 따로 장착되어 있지 않은데요. 코일 매트 부분도 제가 블랙 색상으로 맞춰서 내일 다 장착해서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2열에 앉아봤는데요. 보시다시피 legroom 넓이는 한 뼘을 훌쩍 넘는 공간으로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이 예상되는데요. 다만 아쉬운 점은 그 넓은 legroom에 비해 비교적 헤드룸 공간은 적게 형성된 것 같습니다. VIP first class 시트가 적용된 4인승으로 이 가운데 부분 원치 않으시면 옵션가를 빼고 5인승으로 출고하셔도 되고요. 넓은 전장 길이로 인해서 실내 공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에 포함되어서 심리적으로 조금 더 넓은 공간감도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저희가 운전하면 막 음악 들으면서 가잖아요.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도 옵션에 추가되어서 고품질 음악 청취하면서 아주 편안한 주행 될 것 같고, 착좌감 좋은 시트에 맞게 이렇게 다 버튼식으로 1열, 2열 시트 조작도 전동식으로 가능할 뿐더러 2열 부분에서 이렇게 공조장치 혹은 모니터링 팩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열 부분에 혹시 자녀들이 탑승하셔도 이렇게 모니터까지 있기에 주행 도중 뭐 스마트폰이 아직까지 없는 아이들 상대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대표님들이 많이 앉으시는 이 자리에 2열 우측 공간에 앉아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트 조작은 전동식으로 가능하며 이쪽 도어 쪽에 보시면 rest 버튼, 휴식이라 하죠. 누르게 되면 1열 공간이 앞으로 당겨지면서 2열 부분 자연적으로 이렇게 거의 누워서 갈 수 있는 정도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앉아보니 정말 편하네요. 자, 2열 부분 공간 완전하게 다 펴진 상태인데요. 정말 진짜 널찍한 공간, 제가 키가 180 정도 되는데 끝에 발이 닿지 않는 정도로 편안한 침대에 앉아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었고요. 다만 저희 한국인들 성격상 작동되는데 좀 답답함을 좀 느끼실 수 있지만 여유를 갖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23년형 G90 차량에 대한 설명 드려봤으며 이전 모델도 아직 충분히 성능 좋고 디자인적으로도 훌륭하게 구성되어 있으니 이 모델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신형으로 24년형으로 출시될 G90 블랙 모델, 그 차량 중 마음에 드시는 모델 있으면 저 여대리에게 연락 주실 경우 빠른 재고 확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오늘 중으로 작업 잘 마무리해서 내일 단독 캐리어 통하여 인도해드릴 예정이며 차량 받으신 후 정말 기름만 넣고 주행하셔도 될 정도로 완벽한 최적의 컨디션 저 여대리가 맞춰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그러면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